안녕하세요. 미르입니다. 이번 영상은 상체의 옆구리 측면을 길게 늘려보고 하체의 좌우 균형을 맞춰보는 흐름의 요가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두 다리를 쭉 뻗습니다. 양손 골반 옆으로 나란히 내려놓고 척추를 곧게 펴줍니다. 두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불편하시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상체 바닥 향해 숙여 내려갑니다. 뒷면이 너무 당기시면 무릎을 구부리고 상체 숙여 내려가 주세요. 파스치모 타나아사나 전굴 자세입니다. 하체 뒷면의 흐름에 자극을 바라보시면서 호흡을 이어가 주세요. 숨 마시고 숨 내쉬고 발날이 몸쪽으로 당겼는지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숨 마시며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호흡 비워내고 자, 이제 다음 자세 자누실사 아사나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무릎을 세우고 오른 골반을 열어주세요. 오른 발바닥이 허벅지 안쪽으로 터치, 발꿈치가 회음부와 맞닿습니다. 왼발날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방금 자세의 파시모타나 아사나와 같은 동작의 움직임인데 오른쪽 골반은 열고 왼다리는 피고 가는 겁니다. 척추를 마시며 소자세로 내쉬며 고양이 등 자세를 반복해 주셨다가 척추 움직임을 먼저 가져가 주세요. 자, 마시면서 꼬리뼈부터 정수리 끝까지, 그리고 내쉬며 상체 바닥 향해 숙여 내려갑니다. 가능하시다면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가고 호흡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쉬고 마시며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 숨 비워냅니다. 오른쪽 무릎을 90도보다는 넓고 180도보다는 좁은 둔각 형태를 만들어주세요. 상체 왼쪽 무릎을 향해 회전하셔서 두 손 나란히 내려놓고 바닥 향해 상체 내려갑니다. 지금의 자세에서는 오른쪽 옆구리 측면과 왼쪽 하체 뒷면, 오른쪽 외회전의 골반의 열림을 동시에 느껴주세요.
그리고 왼손 발목 터치, 오른손 반원을 그리며 뒤로 허리 뒤로 열중쉬어. 숨을 마시며 가슴을 한번 열어냈다가 내쉬며 오른쪽 가슴 바닥 향해 닫아주세요. 다시 마시며 열어주고 오른손 어깨 위로 터치합니다. 손끝 하늘 향해 펼쳤다가 내쉬며 정수리 방향으로 활짝 밀어주세요. 이때 오른 엉덩이는 따라오지 않습니다. 자, 시선은 바닥을 바라봐도 좋고 오른쪽 가슴이 하늘 방향으로 많이 열려 있다면 시선 가슴 방향 그대로 회전시켜 보세요. 내쉬면서 오른손 내려오고 자, 상체에 이렇게 올라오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무릎 하늘 방향으로 다시 세워서 오른발 왼무릎 바깥쪽으로 이동, 오른손 골반 옆. 마시며 왼손 끝 하늘 향해 올렸다가 내쉬며 팔꿈치 무릎 바깥쪽으로 크로스, 내쉬며 배, 가슴, 쇄골 순으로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회전시켜주세요. 척추를 시원하게 회전시켜줍니다. 시선 이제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상체 회전 반대쪽으로 이어나가겠습니다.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내주시고요. 오른발끝 당겨주죠. 마시며 척추를 길게 위쪽 방향으로 열었다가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다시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상체 오른 허벅지 방향 아래로 내려가 보세요. 팔꿈치도 바닥, 숨 마시고 숨 비워냅니다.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에도 호흡은 이어가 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상체 올라와주고 숨 비워냅니다. 왼쪽 발날도 마찬가지로 둔각 형태를 만들어서 상체를 오른쪽 무릎 향해 회전, 양손 무릎 바깥쪽으로 나란히 내려놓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바닥 향해 숙여서 내려가 주세요.
지금의 자세에서는 왼쪽 허리부터 옆구리 주변, 오른쪽 종아리부터 허벅지 뒤쪽까지, 그리고 왼쪽 골반의 열림까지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오른손 발목 터치하고 마시면서 왼손 바깥쪽으로 열어서 허리 뒤로 열중쉬어. 자, 내쉬며 가슴 닫아줬다가 마시면서 가슴을 열어주세요. 반복합니다. 내쉬면서 가슴 바닥 향해 닫아줬다가 다시 마시면서 시원하게 하늘 방향으로 열어주죠. 한 번 더 내쉬고 닫아줬다가 마시면서 위로 오픈. 자, 왼손 끝도 어깨 위로 터치, 마시면서 손끝 하늘, 내쉬면서 정수리 방향으로 길게 손끝 밀어주세요. 좋아요. 왼쪽 가슴이 하늘 방향으로 많이 열리지 않는다면 오른쪽 팔꿈치를 굳이 바닥에 닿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팔꿈치를 펴주세요. 자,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 주시고 왼무릎 하늘 방향으로 세워서 왼발 오른무릎 바깥쪽으로 이동, 왼손 골반요. 마시면서 오른손 끝 하늘, 내쉬면서 무릎 크로스. 자, 숨을 한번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가슴 쇄골순으로 회전, 트위스트 연결해 줍니다. 척추 마디마디 회전의 움직임을 바라봐 주세요. 시선 정면 돌아와서 왼무릎 펴주고. 자, 좋습니다. 무릎을 구부려 주셔서 발목 크로스, 두 손 바닥 테이블 자세로 만나겠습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오른발끝 뒤로 쭉 보냈다가 골반 높이만큼 끌어올려서 무릎을 구부리죠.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오른발 손 사이로 사뿐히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왼발 뒤로 보내서 측면 뒤로 보내주세요. 양손 골반 터치. 이때 오른쪽 골반 살짝 끌어낮추고 왼 무릎과 오른 발꿈치가 육안상으로 일직선상이 될 수 있게 맞춰주세요. 자, 두 손 골반으로 터치해서 숨 한번 마셨다가 내쉬며 오른쪽을 향해 무게중심 이동. 다시 마시면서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골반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다시 중심으로 돌아왔다가 두 팔을 옆으로 나란히 손끝 멀리 밀어주고 오른 팔꿈치를 구부려서 오른 허벅지 위로 터치, 왼손 사이드 앞을 지나서 정수리 방향으로 열어줘요. 측면, 왼쪽 측면 한번 길게 열어줬다가 다시 두 팔 옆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이동해서 오른손이 발날 옆으로, 왼손 앞을 향해 반원을 그리며 정수리 방향으로 회전. 자, 그 움직임에서 측면 한번 바라봤다가 내쉬며 왼손 내려와서 왼 어깨 아래 손목을 한번 만들어 보죠. 좋아요. 오른손은 허리 뒤로 열중쉬어. 가슴을 바닥 향해 닫아줬다가 하늘 방향으로 열어줬다가 이때 오른 발바닥이 지면에 닿아 있고요. 왼손 지면, 오른손 끝 하늘 향해 올렸다가 내쉬며 시원하게 정수리 방향으로 내쉬면서 오른손 반원 그리면서 내려와요. 다시 두 팔 옆으로 나란히 펼쳤다가 한 번 더 같은 흐름으로 반복해 주세요. 오른손이 발날 옆으로 내려갔다가 왼손 끝 정수리 방향, 이때 측면 한번 느껴주시고 다시 내려와서 오른손 끝 하늘 내쉬면서 오른손 끝 정수리 방향, 오른 발끝부터 손끝까지 길게 오른쪽 측면 열어요. 다시 오른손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제 다시 제자리, 마치 달리기 하는 자세처럼 돌아오셔서 골반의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서 오른 발끝을 당겨줍니다. 하프 하누만 발끝 당기기. 자, 다시 테이블 자세로, 그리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호흡 릴렉스. 숨 마시고 숨 비워냅니다. 다시 테이블 자세로 오셔서 반대쪽 이어갈게요. 왼발끝 뒤로 쭉 보냈다가 마시는 호흡에 골반 높이만큼 들어 올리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오죠. 손 사이로 내려놓고 이번에 오른발 뒤로 보내서 양손 골반 터치하고 왼쪽 골반을 살짝 끌어낮춰 보세요. 골반의 좌우 밸런스 맞추고 두 팔을 옆으로 펼쳤다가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고 다시 중심으로 돌아와요. 다시 왼쪽으로 이동, 중심으로 돌아오고 왼쪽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중심으로 돌아왔다가 왼팔꿈치 왼허벅지 위로 올려주시고요. 오른손 반원을 그리며 앞을 지나 정수리 방향으로 쭉 밀어주죠. 왼손 왼발 바깥쪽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 길게 늘려주시고 오른손 바닥 향해 이제 왼손 끝 오버헤드로 넘겨주며 왼발끝부터 왼손 끝 길게 뻗어주세요. 다시 내쉬면서 왼손 내려왔다가 다시 두 팔 옆으로 펼쳐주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무게중심 이동. 한 번 더 같은 움직임으로 움직여줍니다. 왼팔꿈치 무릎, 오른손 허리 뒤로 열중쉬어. 가슴을 닫아줬다가 열어줬다가 이 움직임을 반복해주세요. 좋아요. 오른손 끝 오버헤드로 넘겨주고 왼손 발 날려. 이때 오른쪽 측면 길게 느껴주셨다가 오른손 바닥 향해 원을 그리며 내려오죠. 왼손 끝 하늘 내쉬며 정수리 방향으로 열어주세요. 이때 측면 길게 늘어나는 거 느껴주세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골반의 무게중심 뒤로 보내고 왼발끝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좌우 골반의 균형 맞춰주시면서 아기 자세로 가셨다가 일어나셔서 발목 크로스 두 다리 쭉 펼쳐주세요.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두 무릎은 하늘 방향으로 세워주세요. 잠시 숨 한번 고르셨다가 이제 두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와서 양손 정강이 깍지 내쉬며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두 팔 옆으로 펼쳐주시고요. 두 무릎 동시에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시선 왼쪽을 향해 바라봅니다. 트위스트. 다시 무릎 중앙으로 돌아와서 반대쪽 왼쪽으로 툭 내려주고 시선은 오른쪽 너머를 바라봐 주세요. 척추 좌우의 밸런스를 다시 맞춰줍니다. 무릎 가슴 쪽으로 다시 당겨와 주시고 두 다리 하나하나 펼쳐주셔서 사바아사나 가실게요. 편안하게 사바아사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